고백 한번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버려진 빈 곳의 현장입니다. 예, 앞으로는 아마 전도가 가장 쉬워질 겁니다. 아마 동의를 지금도 어려운데 <laughs> 앞으로는 더 어렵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겁니다. 진짜 문제가 뭐냐 이거예요. 창세기 3장 원죄 사건입니다. 사실은 이거 외에는 문제 될 게 없어요. 또 모든 문제의 원인이 이거기 때문에 사람들은 다 속아요. 건강 문제, 경제 문제, 부부 문제, 자녀 문제, 취업 문제, 먹고 사는 문제. 자, 이걸 문제라고 자꾸 생각을 하니까 계속 늪에 빠지는 것처럼 인생이 허우적거리고 사는 거예요. 너무 성경 간단한데 진짜 문제가 뭐냐 이 말이에요. 창세기 3장 원죄 사건이다. 그리고 진짜 문제는 뭐냐 그러면 진짜 해답은 뭐냐? 진짜 해답은 뭐냐? 창세기 3장 15절에 여자의 후손 그리스도입니다. 이것만 알면 전 세계 어디 가든지 다 살 수가 있어요. 모든 지구상에 있는 사람들은 아담의 후손이에요. 아담의 후손에게는 뭐가 필요할까요? 여자의 후손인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이거 알면 전 세계 복음할 수 있다니까요. 어느 나라 가든지 어느 민족을 만나든지 다 여기에 걸려 있는 거예요. 근데 방송에서 이거 이야기합니까? 성경 외에 다른 책에서 이거 말하는 책이 있습니까? 없잖아요. 여러분 기독교 서점에 가서 기독교 서적 한번 읽어보세요. 이거 이야기하는 책이 있는가? 거의 없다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적인 자부심을 가지셔야 돼요. 세상의 진짜 문제가 뭔지를 알고 그 세상의 진짜 해답이 뭔지를 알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뭐라고 성경에 말씀하고 있냐면 여러분을 제자라고 하는 거예요. 제자. 그냥 교인이 아니고 여러분은 제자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본문을 잘 보시면, 그러니까 이게 버려진 빈 곳의 현장이기 때문에 여기는 아무도 가지를 않습니다. 버려진 현장이기 때문에. 좀 돈 될 만한 현장은 찾아가는데 버려진 현장이기 때문에 아무도 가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만이 가서 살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자, 사마리아 오늘 본문 읽었잖아요. 사마리아 현장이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영적 배경. 뭐든지 우리가 문제의 원인이 있잖아요. 이렇게 사마리아 성이, 이렇게 사마리아가 이렇게 무너지고 이렇게 비참하게 된 건 원인이 있단 말이에요. 그게 뭐냐면 여러분이 잘 아시잖아요. 솔로몬이 말년에 우상 정책을 쓰는 거예요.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우상 정책을 쓴단 말이에요. 뭐 깊이 설명 안 해도 되죠. 다시 말하면 솔로몬이 영적인 집중력이 떨어지니까 하나님이 두 번씩이나 경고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우상 정책을 허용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이스라엘이 분열 왕국으로 나눠지게 되죠. 자, 남왕국 유다죠. 여기는 수도가 예루살렘입니다. 또 북왕국 이스라엘로 나눠집니다. 이 북왕국 이스라엘의 수도는 사마리아입니다. 그래서 남왕국 유다는 솔로몬의 아들인 르호보암이 통치를 하고, 북왕국 이스라엘은 솔로몬의 신하였던 여로보암이 왕이 돼가지고 통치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 남왕국이나 북왕국이나 똑같이 이 영향을 받은 거예요. 특히 이제 이 북왕국이 자, 나라가 분단이 되죠. 우리 남북처럼 분단이 돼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북왕국의 이 사람들은 성전이 어디 있습니까? 예루살렘에 있잖아요. 그러면 이 나라가 둘로 나눠졌는데 이 사람들이 예배를 드리려면 예루살렘 성전으로, 남왕국 유다로 가서 예배를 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여로보암 왕이 걱정이 되는 거예요. 이제 가가지고 회유를 당해가지고 넘어가면 어떻게 되나? 예배드리러 갔다 회유당하면 넘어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어떤 정책을 쓰냐면 금송아지 신을 만듭니다. 금송아지 신을 만들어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라고 말하냐면, 이것들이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신이다. 세상에 이렇게 공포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루살렘까지 갈 필요 없어. 이 금송아지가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신이니까 여기다가 제사하면 돼. 여기다가 예배하면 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게 이제 열왕기상 12장 15절에서 25절에서 35절에 보면 나와 있죠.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좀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결국 멸망을 당하는데 잘 보세요. 남왕국 유다는 북왕국 이스라엘로 두 나라가 망해요. 근데 이 북왕국 이스라엘은 BC 722년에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을 당합니다. 우상숭배하면 반드시 망해요. 그러니까 솔로몬은 900년대 사람이잖아요. BC 900년대 사람. 그 이런 영향이 쭉 가가지고 북왕국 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서 722년에 완전히 멸망을 당해요. 앗수르의 수도가 어디라고요? 사마리아란 말이에요. 그리고 남왕국 유다는 BC 606년에서 586년에 세 차례에 걸쳐서 1차, 2차, 3차로 포로로 잡혀갑니다. 완전 망해버린 거예요. 우상숭배하다가. 이거는 하나님이 우리 거울로 주신 거예요. 교훈으로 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보세요. 이렇게 선조들이 우상숭배한 것 때문에 훗날에 후손들이 이유도 모르고 영문도 모른 채 망해버리는 거예요. 얼마나 끔찍한 일이 생겼습니까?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이렇게 신앙생활하는 것은 우리 대를 이어서만 한 게 아니에요. 내 대를 위해서만 신앙생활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오늘 내가 앉아있는 이 자리, 오늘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시간이 결국 우리 훗날에 우리 후대들에게까지 영향이 간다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냐? 완전히 그야말로 재앙지대가 돼버린 거예요. 어느 정도 재앙지대가 돼버렸냐? 영적 문제가 아주 심각하게 돼버린 거죠. 심각하게. 영적 문제가 얼마나 심각하냐? 많은 사람에게 더러운 귀신들이 붙었다고 그랬어요. 많은 사람들에게 더러운 귀신이 붙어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는 게 뭐냐? 정신병입니다. 여러분 지금도 마찬가지. 여러분 그 무속인들 전도로 가보셨잖아요. 무속인들은 귀신하고 대화하잖아요. 귀신의 이 소리까지 다 듣잖아요. 그래서 귀신이 알려줘야 점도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에게 더러운 귀신들이 붙어 있었다, 이 말은 굉장히 중요해요. 오늘날도 똑같아요. 지금 무속인들만 그렇습니까? 이 귀신 때문에 오는 정신병이 진짜 많습니다. 다 정신 문제가 귀신이 역사에서 오는 건 아닌데 거의 대부분이 이 귀신의 역사로 인해서 오는 게 정신 문제입니다. 귀신의 통로는 어디예요? 우상숭배예요. 그러니까 지금 보세요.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우울증 얼마나 지금 심각한가 보세요. 그 다음에 조울증, 그 다음에 조현병, 뭐 공황장애, 할 것 없이 지금 21세기는 정신병 시대가 되고 있습니다. 2000년 전에도 그랬는데 2000년이 지난 지금은 얼마나 심각하겠냐 말이죠. 그래서 따라오는 게 뭐 자살 얼마나 지금 심각한가 보세요. 나라마다 지금 뭐 자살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또 정신 문제로 인해서 사람을 죽이는 살인 사건은 얼마나 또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여러분 이런 사람 안 만나봤죠? 저는 많이 만나봤어요. 아무도 가지 않는 버려진 빈 곳의 현장, 복음 가진 사람만 갈 수 있는 현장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그냥 정신 문제만 오는 게 아니라 불치병. 성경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오늘 본문에 많은 중풍병, 중풍병자, 그 다음에 못 걷게 된 자, 의학으로, 세상의 의학으로 못 고치는 병들이에요. 그 시대에는. 지금은 이제 의학이 발달해가지고 고칠 수도 있지만은 그 당시에는 의학으로 불가능하단 말이에요. 이런 불치병들이 창골에 있었습니다. 어느 지역이에요? 사마리아 지역이. 그러니까 결국 뭐 한번 보세요. 이렇게 되니까 얼마나 삶이 피폐해지겠는가 한번 보세요. 삶이 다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삶이 유지가 안 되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지금도 지구상에 꽉 차 있습니다. 자, 이런 현장을 황금어장으로 바꾼 전도자가 있습니다. 이런 사람을 제자라고 하는 거예요. 누굽니까? 빌립입니다. 아무도 가지 않는 버려진 빈 곳의 현장에 누가 들어갔냐? 빌립이 들어간 거예요. 이런 사람을 참 제자라고 한단 말이에요. 아무도 가지 않는 빈 곳의 현장, 버려진 빈 곳의 현장, 여기에 빌립이 들어간 거예요. 여러분, 빌립이 제자의 영적 상태는 어땠습니까? 사도행전 6장에 나와 있잖아요. 성령 충만하고 지혜 충만하고 믿음 충만하고 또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사람이죠.
아니, 중직자로 뽑힐 때 이런 사람 뽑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의 눈에는 아무도 가지 않는 버려진 현장, 빈 곳의 현장으로 파고 들어간 거예요. 아무도 가지 않는데. 그래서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호랑이는 죽어서 뭐를 남긴다고요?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뭐를 남겨요? 이름을 남겨요. 그리고 진짜 우리는 뭐를 남겨야 됩니까? 제자를 남겨야 돼요. 그러니까 보세요. 이 빌립이라는 이름이 2000년 전에 이 응답 속에 있었는데 성경에 기록돼가지고 영원히 영원히. 자, 빌립이 이 현장에 들어가서 뭐 했습니까? 빛을 비추는 캠프를 한 거예요. 자, 오늘 본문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예배 끝나고 찬양 연습해야 되니까 또 한번, 자, 한번 읽어봅니다. 6절 시작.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마음으로 그가 한 말을 따르더라.
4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자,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그 다음에 5절에 시작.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구를 전파했어요? 그리스도를 전파했다. 이 현장에 가가지고 다른 것 이야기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 현장에 들어가가지고 율법을 이야기했다. 사람 살겠어요? 여기서 신비주의 했다. 사람 살리겠습니까? 여기서 가서 인본주의 썼다. 사람 살리겠어요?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서 그리스도를 백성들에게 전파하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런 사람을 지금 하나님이 찾고 계시고 이런 사람을 하나님이 세워나가고 계시는 거예요. 전 세계에서. 다른 거 하지 않고 다른 거 말하지 않고 그리스도 말할 사람, 아무도 가지 않는 버려진 빈 곳 현장에 가서 그리스도의 빛을 비출 수 있는 사람, 이 사람을 하나님이 찾고 계시는 거예요. 이 사람을 하나님이 세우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스도가 뭡니까? 마귀를 멸하신 참 왕이잖아요. 그러니까 정확한 복음만 우리가 증거하면 사람 살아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모든 죄와 저주 끝내버리신 참 제사장이 그리스도 아닙니까? 자, 지옥의 문제를 해결하신 참 선지자시다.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버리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그리스도 하도 들어가지고 그리스도에 이제 충격도 안 받아. 우리 막 그 예배 끝나면은 찬양 막 제가 계속 하잖아요. 아예 찬양 안 부르는 사람도 있더라고. 여러분 집에서요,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선포만 해도 여러분 가정의 이 흑암 세력이 다 무너지게 돼 있어요. 저주 재앙 다 무너져 버립니다. 눈 뜨자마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속으로 중얼거리기만 해도 흑암 세력은 도망가 버립니다. 이걸 왜 안 하냐 이 말이죠. 우리가 처음 복음 깨달았을 때 어느 날 나는 알았네, 이 찬양할 때 눈물 없이 불렀습니까? 우리가? 그 눈물은 다 어디 갔습니까? 진짜 우리가 아니 그 찬양 부르는데 왜 그렇게 많은 눈물을 흘렸단 말이에요. 지금도 이 복음 들으면 그 축복 속에 들어올 사람들이 현장에 가득 차 있는 거예요 지금. 자, 우리 7절 한번 읽어봅니다. 7절 시작. 많은 사람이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아멘. 여러분 보세요. 이 재앙이 완전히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흑암이 완전히 무너져 버리는 겁니다. 지옥의 배경이 완전히 무너져 버린다니까요. 아니 가서 빌립이 다른 게 한 게 아니에요. 그리스도를 선포하니까 많은 사람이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따라가 버리니까 영적 문제가 해결되죠. 영적 문제 해결되니까 정신 문제 해결되죠. 그 다음에 많은 중풍병자, 못 걷게 된 사람들이 나았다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잖아요. 치유됐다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잖아요.
그리스도의 이름은 우리의 모든 문제를 치유하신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리스도 이름은 회복자입니다. 회복자. 참된 회복자요. 참된 치유자요. 그리스도 이름은 살리는 이름이에요. 살리는 거예요. 그리스도 이름 제대로 딱 선포되면 사람들이 살아납니다. 그러면서 우리 8절 한번 읽어볼까요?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여러분들이 복음 전하는 것 때문에 이런 재앙지대가 황금어장이 돼버렸단 말이에요. 큰 기쁨이 회복됐더라. 여러분 만난 사람이 흑암에 꽉 잡혀있다가 영적으로 막 시달리다가 정신 문제로 막 시달리다가 육신 문제로 시달리다가 삶이 피폐해질 대로 피폐해진 상황에서 살아가다가 이 복음 딱 들은 거예요. 그냥 생명의 빛이 그냥 꽉 비치니까 어둠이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치유되는 거예요. 회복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살아나는 거예요, 사람이. 정확한 복음만 전하면 하나님 여러분 쓰십니다. 정확한 복음 안 전하면요, 하나님 쓰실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꼭 기억하셔야 돼요. 여러분 한번 보세요. 다니엘서 12장 3절에 여러분 잘 아시죠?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자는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날 것이다. 하늘의 스타가 될 것이다. 스타. 스타! 연예인이 스타가 아니라 전도자가 스타라 이 말이에요. 아멘. 여러분들은 하늘의 스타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스타들이요. 연예인 여러분들에게 사인 받으러 와야 돼요. 우리가 연예인한테 가서 사인 받고 있어요? 정신없는 거지 이게 진짜. 아니 지금 막 자살 충동에 막 사로잡혀가지고 있으면서도 무대에 가가지고는 행복한 척하고 있는 그 사람한테 가서 사인 받아요? 이게 제정신입니까 이게? 그 연예인이 여러분한테 와가지고 사인 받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 일이 벌어질 거란 말이에요. 빛을 비추면 이런 일이 벌어져요. 마가복음 10장 29절에서 30절에 보니까 복음 전하는 사람은 금생에 100배를 받고 내세 영생을 못 얻을 자가 없을 것이다. 여러분, 금생과 내세의 약속이 있는 게 복음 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는 종합적인 축복이라고 하는 거예요. 전도는 종합적인 축복이에요. 마태복음 10장 42절에서 40절에서 42절에 보니까 전도자에게 냉수 한 그릇 대접하는 것도 그 상을 결단코 잊지 않을 것이다. 여러분 전도자입니다. 아멘. 전도자에게는 반드시 상급이 있어요. 여러분이 전도한 사람이 하늘나라에 가면 면류관입니다. 여러분이 복음 전해가지고 살려놓은 사람이 천국에 가면 면류관이에요. 그래서 진짜 하늘의 면류관을 쓰는 참된 승리자들이 되시기를 만왕의 왕이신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무도 가지 않는 버려진 빈 곳의 현장에 들어가서 그리스도의 빛을 비췄던 빌립 집사와 같이 우리 모든 성도들이 그리스도의 빛을 비춰서 사마리아 성에 고통받는 사람들처럼 살아날 수 있도록, 치유될 수 있도록, 회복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그래서 하늘의 별처럼 빛나는 삶을 살게 해주시고 금생과 내세의 약속이 있는 축복을 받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해주시고 하늘의 상급, 하늘의 면류관을 쓰는 전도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